안녕하세요. 뻔뻔하고 경우 없는 시어머니와 시누 때문에 환장하겠는 30대 워킹맘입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정말 환장하겠네요. 앞뒤 사정을 모르는 사람들은 제가 친정하고 시댁을 차별하는 그런 여자라고 생각하겠지만 제가 친정을 우선시하게 된 데에는 다 그럴 만한 사정이 있었답니다. 원래 사람이 자기한테 잘해주는 쪽으로 마음이 기우는 게 당연하지 않나요? 제 친구 중에 한 명도 친정어머니와는 사이가 소원한 반면 시댁에서는 시어머니를 시엄마라고 부르면서 나서서 딸 역할을 자처하는데 사실 그 친구 친정어머니는 돈 필요할 때만 자기 딸인 제 친구에게 연락을 해왔거든요. 반면에 그 친구 시어머니는 백화점이든 어디든 가면 우리 며느리 선물이라며 하다못해 립스틱이라도 하나씩 꼭 챙겨주셨다대요. 그러니 친구 말이 늙어도 친정어머니보단 시어머니랑 사는 게 속이 편할 것 같다는 거지요. 아무튼 사람은 다 자기가 마음 편하고 자기한테 잘해주는 쪽으로 마음이 기울게 돼 있는 것 같아요. 남편하고는 원래 고등학교 동창이었는데 급속도로 가까워진 건 30이 넘어서였어요. 남편이 제가 다니던 회사 근처에 가게를 차렸거든요. 그리고 저는 제가 다니던 회사에는 구내식당이 있긴 했지만 음식이 제 입맛에 맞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늘 점심을 싸오거나 회사 근처에서 해결하는 편이었는데 그런 와중에 새로운 식당이 열었으니 안 가볼 수가 없었지요. 그렇게 남편이 하는 식당인 줄 모르고 방문했다가 주인인 남편을 알아봤고 그 일을 계기로 빠르게 가까워졌네요. 저희는 2년을 연애하고 결혼을 약속하게 되었는데 그건 일단 남편 나이가 저보다 2살이 많아서 당시 이미 33이었거든요. 아이 욕심이 있었던 남편은 하루빨리 결혼해서 신혼은 건너뛰고 아이를 갖기를 바라는 눈치였어요. 하지만 저는 달랐습니다. 남편과 적어도 1년 정도는 둘만의 시간을 즐기다가 이후로 아이도 갖고 남들 하는 건 저도 소위 흉내는 내보고 싶었달까요. 그리고 저희는 이런 의견차를 좁히지 못한 상황에서 식을 올리고 신혼여행에 갔다가 허니문 베이비로 지금의 딸을 갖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무척이나 기뻐했지만 저는 제 계획과는 많이 달랐기에 솔직히 놀란 마음이 더 컸어요. 하지만 어쨌든 찾아온 생명이니 이내 기뻤고 감사했지요. 그렇게 저희는 부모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제가 다니던 회사가 그렇게 작은 회사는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임신과 출산에 매우 인색한 제도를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남편에게 말은 안 했지만 이직을 하고 임신을 하면 좋겠는데 하는 생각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건 여담이지만 8년의 회사 생활 동안 저는 출산휴가와 육아휴가를 다 쓰고 오는 여직원은 단 한 명도 본 적이 없었습니다. 남자 직원들은 말할 것도 없었고요. 그래도 그동안 직장에서 보여준 제 퍼포먼스가 나쁘지 않았던 덕분에 출산휴가는 그럭저럭 3개월 꼬박 다 쓰게 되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육아휴직이었습니다. 저에게 주어진 시간은 1년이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땐 무조건 3개월 안에는 복귀해야지, 안 그러면 승진을 걱정할 게 아니라 아예 자리가 없어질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대요. 그래서 고민 끝에 어머님께 연락을 드렸습니다. 한 달에 200만 원씩 드릴 테니 저희 애 좀 봐주시면 안 되냐고요. 참고로 당시 저희 집에서 시댁까지는 걸어서 15분 거리였습니다. 어머님 아버님이 집들이 때 저희 집에 오셨다가 동네가 한적하고 좋다며 이사를 오셔서 가까워진 케이스였지요. 반면에 친정은 저희 집에서 차로 1시간은 달려야 하는 거리였습니다. 그리고 친정어머니는 허리디스크 수술도 한번 받으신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저도 어쩔 수 없이 어머님께 부탁을 드렸던 건데 돌아오는 반응은 냉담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200만 원 받자고 그 짓거리를 어떻게 하냐면서 저더러 애는 엄마가 키워야 하는 거라고 잔소리만 잔뜩 하셨거든요. 그런데 솔직히 애는 엄마가 키워야 하는 걸 누가 모르나요? 하지만 남편이 생활비라고 가져오는 벌이는 한 달에 많아야 300 남짓이었어요. 그 돈으로 당장에야 애를 굶기진 않겠지요. 그런데 애가 커서 나중에 초등학교에라도 들어가면 그땐 무슨 돈으로 키우냐는 거예요. 막말로 제가 애 키운다고 회사 때려쳤다가 다시 복귀한다고 하면 누가 저를 위해 자리 하나 비워놓고 기다리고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제 일자리를 사수해야겠다는 생각뿐이었네요. 하지만 어머님으로부터 매정한 거절을 당하고 이후로 저는 고민이 많았습니다. 친정어머니께 말씀을 드린다면 당연히 봐주신다 할 테니 더더욱 그쪽엔 아예 말을 꺼내지도 말아야겠다 싶었달까요. 그리고 이 갑갑한 속내를 털어놓을 곳이 마땅치 않아 여동생에게 하소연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동생이 선뜻 내가 봐줄까? 그러는 거예요. 일단 자기가 1년 정도 봐준다 생각하라면서 뒷일은 또 그때 생각하자며 저를 달래대요. 당시 제 여동생은 다니던 대학을 휴학하고 아르바이트를 하며 등록금을 벌고 있었어요. 이건 단순히 친정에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친정아버지의 말씀을 따른 거였지요. 직접 돈을 벌어서 대학 등록금을 한번 내보면 저희가 얼마나 비싼 수업을 받고 있는지 실감이 날 거고 그러면 학업에 더 열중할 수 있을 거라면서요. 그리고 솔직히 저도 여동생과 마찬가지로 대학교를 다녔고 당시 휴학도 두 번이나 해가며 아르바이트로 등록금 대부분을 마련했었는데요. 처음엔 그런 친정아버지의 엄한 교육 방식이 이해가 되질 않았지만 지금은 무척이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무튼 그렇게 여동생에게 아이를 맡기고 저는 회사에 복귀했습니다. 회사에서는 말로는 뭐하러 이렇게 빨리 복귀를 했냐며 놀라는 눈치였지만 한편으론 상사가 흡족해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옳은 선택을 했구나 싶었지요. 그리고 저는 복귀 후 6개월 만에 승진에 성공했습니다. 모든 게 여동생 덕분이란 생각이 들 만큼 정말 고마운 마음뿐이었어요. 그래서 작은 명품백을 하나 선물했네요.
그런데 제가 제 여동생에게 명품백 선물했단 소식을 들은 신우가 저에게 서운하다며 연락을 해왔어요. 황당하기도 하고 한편으론 그런 건 도대체 어떻게 안 건가 싶어서 제가 신우에게 단도직입적으로 누가 그러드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신우가 누군누구겠어 하더니 저희 남편이 그랬다는 거예요. 황당해서 그 길로 바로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신우한테 그런 소리는 못하러 했어? 신우 오해하게.
오해할 게 뭐가 있어. 그냥 당신이 가족들한테 잘한다는 이야기를 한 거야. 당신 칭찬한 거라고.
그걸 누가 칭찬으로 듣겠어. 이제 친정하고 시댁하고 차별한단 소리 나오게 생겼네. 자기야, 다음부턴 그런 이야기는 하지 마. 그리고 이후로도 신우가 몇 번이고 왜 언니는 언니 동생만 챙기냐고 나는 남이냐고 투덜거려대는 통에 결국 견디다 못한 제가 제 여동생과 똑같은 가방을 하나 사줬습니다. 어차피 신우가 곧 대학 졸업을 앞두고 있었기에 겸사겸사 주는 선물인 셈치고요. 솔직히 돈이 아까웠는데 그래도 또 사주고 나니까 어머님 아버님도 저한테 잘했다면서 그런 게 윗사람 역할이라는 말도 안 되는 칭찬을 해주시대요. 그래서 그냥 이번에는 어쩔 수 없었지만 다음부터는 뭐가 됐던 간에 시부모님이든 신우든 귀에 안 들어가게 조심해야겠다. 그런 생각만 하고 말았지요. 그런데 남편이 또 기어이 일을 그르쳤습니다. 올해 초 회사와 연봉 협상을 했는데 생각보다 이야기가 잘 풀렸어요. 제가 기대하던 만큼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했을 때 절대로 나쁜 조건이 아니었지요. 그리고 저는 평소에 저라면 연봉이 오른 만큼 저축을 생각한다던가 미래의 어떤 돌발 상황을 대비하기 위해 아껴두려고 들었을 텐데 어쩐 일인지 이번만큼은 뭐에 씌인 것 마냥 꼭 저를 위해서 쓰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무엇을 할까 고민하다가 차를 새로 뽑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원래도 타던 차가 없던 것은 아니에요. 심지어 그 차를 사고 1년도 안 돼서 식을 올렸기 때문에 앞으로 타려면 몇 년이든 더 탈 수 있는 상황이었지요. 그때도 뭔가 씌인 듯해서 사느라 전부 현금으로 샀었고요. 그런데 또 차를 사고 싶더라니까요. 그리고 남편과 상의 끝에 애도 있고 하니까 이참에 SUV를 뽑는 쪽으로 이야기가 됐어요. 솔직히 결혼 전이고 애가 없었다면 뚜껑 열리는 스포츠카로 딱 뽑고 싶은 마음이었는데 그게 뭐 말처럼 쉽나요? 그래 실용적인 걸로 사자 그렇게 된 거지요. 그리고 저는 타던 차를 여동생을 줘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차피 전액 현금으로 샀던 차라서 여동생이 따로 갚아야 하고 그런 것도 없었고 중고차로 팔게 되면 헐값에 팔아야 하니 아까운 생각도 들었거든요. 그래서 남편에게도 지금 타는 차는 결혼 전 내 돈으로 내 능력으로 샀던 거 알지 않냐면서 그러니 처분도 내가 알아서 하겠다 했습니다. 남편도 그러라며 별 문제 없다고 했고요.
그런데 문제는 남편이 어머님과 통화하는 과정에서 이 이야기를 한 모양이었어요. 제가 연봉이 올라서 차를 사기로 했고 타던 차는 처제를 줄지 팔아버릴지 제가 고민하고 있다는 식으로요. 제가 남편더러 뭐 한다고 시댁에다 그런 이야기를 미주알고주알 다 했냐고 하니까 자기 딴에는 자기 와이프 그러니까 저 말이에요. 능력 있다고 자랑한 거래요. 악의는 없었다면서 미안하다고 어쩔 줄 몰라 하는 남편한테 성질을 낼 수도 없고. 하지만 솔직히 여러 가지로 상황이 번거로워졌습니다. 어머님께서 저한테 연락을 해오셨거든요. 하시는 말씀이 타던 차는 사돈처녀 주지 말고 시누이 주라대요. 솔직히 좀 황당했어요. 뜬금없이 왜 시누이 이야기가 나오는 건가 해서요. 그래서 제가 왜 시누를 주냐고, 누군가를 주게 되면 제 여동생 줄 거라고 딱 잘라 말씀드렸습니다. 동생이 안 받겠다고 하면 팔 거고요 하고 덧붙이니 그걸 왜 제 마음대로 제 멋대로 정하느냐고 어머님이 펄쩍 뛰시대요. 통화를 하면 할수록 짜증만 나는 상황이었습니다. 솔직히 제가 차 살 때 어머님이 1,000원짜리 한 장 보태주신 것도 아니면서 어째서 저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시는 건지, 그리고 왜 제가 그 말을 따를 거라고 생각하시는 건지 여러 가지로 이해가 되질 않았지요. 그리고 솔직히 확신이 없어서 남편을 비롯한 그 누구한테도 말은 안 했지만 시부모님도 차가 없으셨거든요. 그래서 그냥 큰맘 먹고 시부모님 탓이라고 드릴까 그런 생각도 아닌 게 아니라 진지하게 생각 중이었어요. 그런데 어머님이 먼저 전화해서 이래라 저래라 하시니까 그런 마음은 온데간데 없이 싹 사라지대요. 어머님은 저에게 제 차는 신우 주는 걸로 알고 있겠다는 억지를 쓰시며 제 확답을 받으려 하셨고, 그런 어머님께 지친 제가 적당히 좀 하시라고 안 된다고 나름대로 매몰차게 대꾸하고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러자 어머님이 남편에게 전화를 해서 뭐라고 하신 건지 남편한테도 전화가 오기 시작했어요. 계속 무시하다가 그만하라고 한마디 하려고 전화를 받았는데 남편이 한껏 신이 나선 헛소리를 하대요. 저더러 하는 말이 처제 생각이 제일 중요한 거 아니겠냐면서, 그래서 자기가 처제한테, 그러니까 제 여동생한테 전화를 해서 물어봤답니다. 그러니까 제 동생은 차를 받으면 좋기야 하겠지만 자기가 지금 아르바이트 하면서 용돈 벌고 학비 벌고 그러는데 차를 어떻게 유지하겠냐면서 안 받아도 괜찮다고 했나 봐요. 그래서 남편이 그러면 차는 자기 여동생이 받아도 되겠냐고 제 여동생한테 물어봤더니 그러라고 했다나요. 그 이야기를 듣는데 정말이지 어머님도 그렇고 남편도 그렇고 다들 제정신인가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차 아무도 안 줄 거고 막말로 두 대 놓고 내가 기분 따라 번갈아 가며 타면 그만이라고, 그러니 김칫국 좀 적당히 마시라 했습니다.
그러자 이번엔 남편이 자기 체면이 어떻고 하면서 저더러 신우가 남이냐입니다. 처제한테는 매번 돈 아까운 줄 모르고 퍼주기 바쁘면서 제가 자기 여동생 그러니까 신우한테는 너무 야박하대요. 어이가 없어서 친정에서 나한테 써주는 마음 씀씀이랑 시댁에서 나한테 써주는 마음 씀씀이는 같냐고 되물었습니다. 뭐든지 오는 만큼 가는 법인 거 몰랐냐는 말과 함께 말이에요. 그리고 이 이야기는 아니나 다를까 다시 어머님 귀에 들어갔고 집안은 난리가 났어요. 어머님이 저더러 내가 너한테 못해준 게 뭐가 있냐 하시면서 저더러 그까짓 중고차 한 대 가지고 아주 집안을 쑥대밭을 만든다고 유세도 보통 유세가 아니라며 한껏 빈정대셨거든요. 하지만 저도 억울한 게 남편만 조용히 입 다물고 있었다면 애시당초 이렇게 커질 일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결국 일이 순리대로 풀려서 제 동생이나 시부모님이 제 차를 갖게 되었을 거고 그렇게 서로서로 기분 좋게 마무리되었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이런 상황 속에서 무엇보다 실망을 했던 건 남편이 보여준 태도 때문이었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미안해하는 것 같으면서도 계속해서 어머님과 신우 편에 서서 제가 마음을 바꿨으면 하는 기색을 내보였거든요. 자기 여동생이 나이가 28살인데 직장도 없는데 차까지 없으면 솔직히 남들이 보기에 얼마나 한심해 보이겠냐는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해가면서까지 어떻게든 제 차를 자기 여동생에게 주고 싶어하는 마음이 너무 꼴보기 싫었습니다. 신우는 대학을 졸업한 뒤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고 있다는 핑계로 몇 년째 백수 생활을 이어가고 있었어요. 그런 신우에게 차 한 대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 남들 눈에 얼마나 대단해 보일지. 솔직히 제가 신우라면 있는 차도 없는 척하는 게 차라리 마음이 편했을 것 같은데 말이에요. 하지만 신우가 자기 인생 자기가 알아서 사는 거니 제가 그런 걸 가지고 올레만의 그런 소리는 안 하겠습니다. 다만 뭐가 되었건 간에 자기 능력 안에서 해결을 해야지. 왜 어머님의 남편까지 나서서는 28이나 먹은 신우 기분을 맞춰주려고 야단법석인지 이해할 수가 없었지요. 게다가 신우는 자기가 이미 주변 사람들한테 새언니가 차를 준다고 했다며 자랑을 다 해놨는데 이를 어쩌냐면서 제 앞에서 눈물을 보였어요. 제가 그냥 사정이 생겨서 새언니가 못 준다 하더라고 그러면 될 거 아니냐고 너무 속상해하지 말라고 달래보려고도 했지만 소용이 없었네요. 울고 짜며 나이값도 못하더라고요. 결국 참다 못한 제가 남편한테 애만 아니면 정말 이혼했으면 좋겠다고 해버렸어요. 어쩌면 사람이 그렇게 생각이 짧고 경솔할 수가 있냐고 지금 이 꼬라지 좀 보라고요. 그리고 남편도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시간이 갈수록 신우가 하는 짓을 보고는 처제 그러니까 제 동생이랑 왜 저렇게 다른가 싶더랍니다. 처제가 나이가 더 어린데 왜 내 여동생이 더 철딱서니 없이 저럴까 한심하단 생각이 들었다나요. 그리고 시어머니가 저한테는 씨알도 안 먹히니까 하루에 3번 4번씩 남편한테 전화해서 저 좀 설득 좀 하라고 보채셨나 봐요.
그러니 남편도 처음엔 어머님하고 신우 편을 들었는데 갈수록 이건 아니다 싶더랍니다. 그러면서 저한테 자기가 경솔했다고 미안하다고 먼저 숙이고 들어오더라고요. 그간 시댁 식구들 때문에 제가 서운했을 거는 자기가 미처 생각을 못했다나요. 갑작스러운 남편의 사과에 솔직히 조금 황당하긴 했지만 그래도 자기 딴에는 어떻게든 상황을 수습해보려는 것 같아서 당분간은 없던 일처럼 지내보려고요. 그리고 그 일로 신우는 자기 입으로 말하길 저한테 대박 실망했다면서 저랑 당분간 안 보고 살고 싶다대요. 고마워요, 아가씨. 어머님은 신우 마음을 풀어주려면 뭐 작은 선물이라도 하나 해줘야 하는 거 아니냐 하셨는데 저는 먼저 나서서 신우 마음 풀어줄 생각이 없어요. 솔직히 저 시집 오고서 두 사람은 제 생각을 얼마나 해줬다고 툭하면 가족이 어떻고 친정하고 차별하지 마라 어쩌고 그러는데 그 소리 안 듣고 지내도 된다 생각하니까 속이 후련할 뿐이에요. 물론 어머님이나 신우나 뭐 평생 안 보고 살 수는 없을 테니 내버려두면 언젠간 순리대로 되겠지요. 그래도 그날이 올 때까지 저는 그냥 제 마음 헤아려주고 저를 위해주는 사람들하고 잘 지낼 생각입니다.